복음 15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돌아가면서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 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멘. 안녕하세요. 주일 예배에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제가 지난주에 저희 와이프로부터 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우리 교회 황모 집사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송인서 전도사님의 설교는 앞에 5분이 제일 재밌다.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매우 심각해진다. 매우 심각한 이야기를 한다라는 그런 말씀을 전해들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전해듣고 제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뉘신지는 몰라도 설교자의 고뇌를 정말로 깊이 이해하시는 대단한 통찰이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황모 집사님의 주옥 같은 코멘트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1월부터 전임전도사로 부임을 했고 저는 올 때 제가 이렇게 많은 설교를 하게 될 줄을 전혀 몰랐습니다. 제가 오렌지 가나안교회 거의 모든 예배 설교들을 다 하고 있는데요. 새벽 예배 설교, 수요 저녁 예배 설교, 토요 아침 예배 설교, 그리고 주일 설교를 맡아서 하게 됐습니다. 이게 다 누구 때문인가요? 사다리 때문입니다. 어찌됐든 저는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 생각나실 때 많은 설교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저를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한국에서 안식월을 보내고 계신 2월과 3월 안식월을 보내고 계신 우리 김인철 목사님을 위해서도 우리 성도님들께서 계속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참 익숙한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본문 말씀을 같이 읽고 들으시면서 오늘 설교 내용이 어떻겠다 미리 짐작하신 분들이 많으시리라 싶습니다. 15장 1절을 우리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15장 1절 시작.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여기서 참 포도나무가 누구신가요? 예수 그리스도시죠. 그러면은 이 포도원 농부는 누구신가요? 예수님의 아버지이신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여기서 자연스럽게 우리에게 질문이 떠오르는데요. 그렇다면 나는 누구인가? 이 이야기에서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이 자연스럽게 떠오릅니다. 집에서 댁에서 성경 큐티를 하실 때에도, 혼자 성경을 읽으실 때도 그렇고요. 이렇게 예배에 나와서 설교를 들으실 때도 사실 우리의 최대 관심은 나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는가? 오늘 나에게 하나님께서 개인적으로 또 직접적으로 어떤 말씀을 하시는가가 사실은 우리 모두의 주요 최대 관심입니다. 내가 참 최대 관심사이다라는 것을 부인하기가 어려운데요. 이 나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그렇다면 2절을 저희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5장 2절입니다. 시작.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우리의 관심은 나입니다. 내가 이 이야기에서 과연 누구인가? 내가 이 이야기에서 어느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가가 우리의 최대 관심입니다. 그렇다면 이 포도원 비유 이야기에서 나는 누구인가요? 포도원 농부는 아버지 하나님이라고 말씀을 하셨고요. 그 다음에 포도나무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이 이야기에서 나는 누구인가요? 포도나무 가지다. 우리는 자연스럽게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아, 하나님 아버지가 포도원 농부, 예수 그리스도가 포도나무, 나는 거기에 붙어있는 가지다. 이런 생각을 자연스럽게 하게 됩니다. 왜 그렇죠? 우리의 최대 관심사가 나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이 본문이 정리가 되면은 우리가 대부분 이렇게 은혜를 받지요. 아, 내가 가지인가 보다. 내가 예수님께 접붙여 있는 가지인가 보다. 그래서 더 예수님께 붙어 있어야겠다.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 더 붙어 있는 것은 과연 어떻게 하는 것일까? 그렇지. 기도를 많이 하는 것이지. 성경을 많이 읽는 것이지. 예배를 빠지지 않고 참석하는 것이지. 최근에 내가 조금 느슨하게 신앙생활을 했는데 다시 마음을 다잡아야겠다. 다시 열심히 신앙생활을 해야겠다. 안 그러면 어떻게 될 수 있기 때문에 <laughs> 잘릴 수 있기 때문에, 제거당할 수 있기 때문에 다시 분발해야겠다. 이렇게 큐티를 하고 은혜를 받고 말씀을 정리하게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성도님들께서 이렇게 성경 말씀을 읽고 댁에서 큐티를 하시고 은혜를 받으시는 것도 참 중요하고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저희가 지금 함께 한 것처럼 사실은 이렇게 성경을 대하는 방식, 우리가 성경을 개인적으로 사적으로 대하는 방식이 우리에게 얼마나 익숙한지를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여실히 보여줍니다. 요한복음도 그렇고 사실은 성경 전체가 그러나 나에게 대한 하나님의 직접적인 말씀, 나 개인에 대한 말씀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요한복음 그리고 성경 전체는 오히려 공동체에게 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성서를 통해서 들으라라고 말씀하실 때에는 나 개인이 포함된 공동체 전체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들으라, 히브리어로 쉐마 이렇게 말씀하실 때에는 이스라엘아 들으라, 교회 공동체 전체여 들으라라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포도나무 비유 이야기도 그렇기 때문에 나 개인에 대한 이야기, 나에 대한 사적인 이야기라기보다는 우리 오렌지 가나안 공동체 전체에 대한 그런 말씀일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인 이사야서 5장 1절과 2절의 말씀, 이 포도원 비유의 이야기의 배경이라고 할 수 있는 구약성서 이사야서 5장 1절과 2절 말씀을 저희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내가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하되 내가 사랑하는 자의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포도원이 있으며 심히 기름진 산에로다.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그 안에 술틀을 팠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이 이사야서 말씀에 나오는 극상품 포도나무는 누구인가요? 극상품이라는 단어가 나오니까 또 난가 보다. 극상품 좋은 거다. 또 난가 보다 싶은데요. 누구인가요? 이스라엘입니다. 예수님이 아니고 이스라엘입니다. 하나님께서 심으신 이스라엘을 가리켜서 극상품 포도나무라고 이사야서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야곱과 이삭의 후손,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으신 이 언약 공동체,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시킨 이 공동체가 바로 이사야서에서 나오는 포도나무, 그것도 극상품 포도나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이 이스라엘 공동체가 다른 나라와 비교했을 때, 다른 민족과 비교했을 때 어떻게, 무엇 때문에 극상품 포도나무라고 불릴 수 있을까요? 우리 출애굽기 19장 4절에서 6절까지 말씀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이 이스라엘 공동체가 극상품 포도나무인 이유는 무엇인가요? 이들이 군사력이 강해서일까요? 이들이 경제력이 강해서일까요? 이 공동체에 교육을 많이 받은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이 이스라엘 공동체가 극상품 포도나무인 이유는 딱 한 가지. 하나님께서 이들을 무조건적으로 선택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들과 무조건적으로 언약을 맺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공동체를 무조건적으로 출애굽시켰고 이 공동체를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들여보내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주도적으로 역사하시기 때문에 이 공동체는 극상품 포도나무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 공동체를 선택을 했을까요? 이 하나님의 선택엔 아무 조건이 없었지만 이 극상품 포도나무를 만드신 하나님께서는 이 공동체에 특별한 기대와 소망을 갖고 계셨습니다. 이 공동체에 어떤 기대와 어떤 소망을 갖고 계셨을까요? 이 백성, 이 민족이 구별된 백성이 되기를, 거룩하여서 구별된 백성이 되기를 기대하고 소망하는 마음으로 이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조건 없이 선택하셨습니다. 제사장 나라가 되어서 하나님이 과연 누구인지를 드러내려는 그런 목적, 그리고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백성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보여주는 모델 국가로서의 그 기대, 그 소망을 갖고 선택된 백성이 바로 이스라엘 공동체입니다. 하나님의 소유요, 하나님의 통로요, 하나님의 도구로서 자신들뿐만 아니라 모든 백성들을, 모든 민족들을 다시금 하나님께 되돌이키는 그 목적을 통해서 뽑힌 백성이 바로 이스라엘 공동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공동체가 다른 나라에 비해서 극상품 포도나무 공동체이겠습니다.
그러나 그 기대를 담은, 하나님의 기대와 소원을 담은 이 극상품 공동체, 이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하나님께서 매우 충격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이사야서 5장 3절에서 6절까지 이 구절 다시 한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 사람들아 구하노니 이제 나와 내 포도원 사리에서 사리를 판단하라. 내가 포도원을 위하여 행한 것 외에 무엇을 더할 것이 있으랴. 내가 좋은 포도 맺기를 기다렸거늘 들포도를 맺음은 어찌 됨인고. 이제 내가 포도원에 어떻게 행할지를 너희에게 이르리라. 내가 그 울타리를 걷어 먹힘을 당하게 하며 그 담을 헐어 짓밟히게 할 것이요, 내가 그것을 황폐하게 하리니 다시는 가지를 자름이나 북을 돋우지 못하여 찔레와 가시가 날 것이며, 내가 또 구름에게 명하여 그 위에 비를 내리지 못하게 하리라 하셨으니. 하나님께서는 무조건적으로 이스라엘 공동체를 부르셨고 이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극상품 포도나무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을 선택했을 때는 아무 조건이 없었지만은, 그러나 이 극상품 포도나무에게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기대와 소망이 있으셨습니다. 그러나 이 이스라엘 공동체가 그 기대에 부응하지 못했고 오히려 들포도 열매를 맺었다라고 이사야서가 말씀하고 있습니다. 포도원 농부이신 하나님께서 심으신 그 기대와는 정반대의 삶, 정반대의 모습을 나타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하나님께서 기대했던 극상품 이 나무의 포도 열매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이들이 맺었다라는 이 들포도 열매라는 것은 구체적으로 무엇일까요? 우리 이사야서 5장 7절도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7절입니다. 시작. 무릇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가 기뻐하시는 나무는 유다 사람이라. 그들에게 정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포악이요 그들에게 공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부르짖음이었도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공동체를 선택하고 이들을 극상품 포도나무라고 부르셨고 이들에게 바라셨던 그 기대와 소망은 구체적으로 무엇인가요? 이들이 어떤 삶을 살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셨나요? 공의와 정의입니다. 다른 나라는 어떨지 몰라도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이 나라만큼은 공의로운 나라, 정의로운 나라, 그런 나라와 그런 사회가 되기를 기대하셔서 이 이스라엘 공동체를 포도원에 심으셨는데요.
구약에서 말하는 공의, 정의라는 단어, 히브리어로 째데카라는 단어는 두 가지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하나는 법정적인 의미입니다. 다른 나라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다른 사회는 어떨지 모르겠지만은 이 이스라엘 사회에서는 힘 있는 자, 가진 자, 권력이 있는 사람들, 기득권이 있는 사람들 쪽으로 판결이 구부러져서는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마치 팔이 안으로 굽듯이 이 사회에서 힘 있는 사람 쪽으로 판결이 진행돼서는 안 된다는 의미에서 법정적 의미에서의 정의, 법정적 의미에서의 공의, 째데카입니다. 두 번째는 사회 경제적인 의미입니다. 다른 나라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다른 사회는 어떨지 모르겠지만은 이 이스라엘 안에서만큼은 사회적인 약자가 돌봄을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고아들, 미망인들, 외국인들과 같이 경제적인 보호를 받을 수 없는 이 사회적인 약자들이 이 사회에서만큼은 공동체 전체의 특별한 관심과 돌봄을 받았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 이사야서가 말하는 것처럼 이 이스라엘 공동체가 정의와 공의를 저버렸다라는 것은 이 사회가 그들이 원래 살고 있었던 이집트 제국과 같이 돼버렸다는 말입니다. 이집트 제국을 상징하는 이 피라미드와 같이 이 이스라엘 사회도 마찬가지로 적자 생존의 사회, 약육강식의 사회가 돼버렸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선택했을 때 이것을 기대한 것이 아니었는데 이 이스라엘도 마찬가지로 들포도와 같은 사회가 돼버렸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이 이스라엘에서 이 공의와 정의, 법정적이고 사회 경제적인 이 공의와 정의가 무너져 내린 이유가 무엇일까요? 율법의 두 번째 돌판이 가리키고 있는 이웃과의 이 수평적인 관계, 올바른 관계가 무너져 내린 그 결정적인 이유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이사야서 1장 3절에서 4절을 우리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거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셨도다. 슬프다. 범죄한 나라요, 허물진 백성이요, 행악의 종자요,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를 만홀히 여겨 멀리하고 물러갔도다. 이스라엘이 이렇게 무너진 이유가 무엇인가요? 두 번째 돌판, 율법의 두 번째 돌판, 이웃과의 올바른 관계가 무너져서 다시 이집트 제국과 같이 돼버린 그 결정적인 이유가 무엇인가요? 이들이 누구를 버렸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이들이 여호와 하나님과 맺었던 그 언약을 만홀히 여겼기 때문에, 경홀히 여겼기 때문에, 이들이 하나님께 받았던 그 율법을 소홀히 생각했기 때문에, 이 이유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과의 이 수직적인 관계, 첫 번째 돌판이 말하는 하나님과의 이 수직적인 관계가 무너지자 이웃과의 수평적인 올바른 관계도 덩달아 무너졌다라는 지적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지고 이웃과의 관계가 무너지면서 이스라엘 사회도, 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도 더 이상 극상품 포도나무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이 나라도 마찬가지로, 그 기대를 받았던 이 나라도 마찬가지로 다른 나라들과 같이, 다른 민족들과 같이 들포도 열매들만 맺고 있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기대를 갖지 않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이제는 이 극상품 포도나무였던 이스라엘을 끊어버리겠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더 이상 열매를 맺지 못하기 때문에 이 가지를 제거하겠다라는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대반전이 일어납니다. 오늘 함께 읽은 요한복음 15장 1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여기서 포도나무가 누구신가요? 예수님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사야서를 통해서 본 것처럼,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포도나무는 또한 이스라엘 전체 공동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본 대로 이스라엘 공동체, 이 극상품 포도나무였던 이스라엘 공동체는 이제 들포도가 됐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농부 되신 하나님께서도 이 이스라엘 공동체를 잘라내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더 이상 가지치기를 돌보는 것도 효과가 없습니다. 이스라엘 공동체를 불에 던질 수밖에 없는, 심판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누구시라고요? 포도나무요. 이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입니까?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자 하셨던 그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내리셨던 그 심판을 누가 당하셨다는 말씀인가요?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이 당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극상품의 포도나무의 기대를 가지고 세웠던, 불러 세웠던 이스라엘이 철저하게 실패를 했고 다른 나라들과 똑같은 삶을 살아서 이제는 이 포도나무를 더 이상 어찌할 수 없는데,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을 심판하신 것이 아니라 당신 하나뿐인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심판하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심판이 어디에서 내려졌나요? 십자가 위에서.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내려져야 될 그 심판이 하나님의 하나뿐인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위에서 내려졌다라는 그 사실, 그 사실이 요한복음이 말하는, 그리고 성경 전체가 말하는 복음일 줄 믿습니다. 들포도 열매를 맺는 이스라엘, 그리고 이 이스라엘로 대표되는 세상 전체, 우리 모두가 사실은 심판의 대상입니다. 그러나 너무나 아이러니하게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심판하신 것이 아니라 당신의 하나뿐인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심판하셨다라는 거. 이 받아들이기 어렵고 믿기 힘든 이 소식이 성경이 전하고 있는 복음인 줄 믿습니다. 포도나무인 이스라엘을 끊어서 불에 내던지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당신의 아들을 끊어서 죽음에 내던졌다라는 이 소식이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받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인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심판하지 않으시고 왜 당신 하나뿐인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심판하셨을까요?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왜 아버지 하나님의 이 뜻에 순종을 하셨을까요? 그래서 이 땅에 오셔서 세상의 모든 죄를 지고 십자가를 지시는 이 순종의 길을 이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왜 도대체 걸어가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본성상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본성상 사랑이신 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지 않으실 수가 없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 본성상 사랑의 관계이신 이 하나님은 당신의 형상대로 지으신 우리를 사랑하지 않으실 수가 없습니다. 심지어는 당신의 관계를 끊어서까지, 성부와 성자의 관계를 끊어서까지 우리를 살리고자 하시는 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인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보통 사랑을 받은 분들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신 분들입니다. 당신의 관계를 끊으실 때까지 우리의 관계를 연결시키고자 하시는 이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을 받은 우리 모두인 줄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요한복음 15장 5절에서 7절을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희생을 통해서 참 포도나무에 접붙임 바 됐음을 믿습니다. 우리가 받았어야 될 그 심판, 극상품 포도나무였던 이스라엘이 받았어야 될 그 심판, 그리고 우리도 받았어야 될 그 심판을 우리 대신에 하나뿐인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받으셨음을 믿습니다. 우리는 이 복음의 메시지를 믿음으로 받아들여서 예수 그리스도께 접붙임 바 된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우리 오렌지 가나안 교회 공동체도 이제는 새로운 포도원이요 새로운 포도나무가 됐음을 믿습니다. 우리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극상품 포도나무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무조건적으로 우리를 선택하셨지만 동일하게 우리를 향한 기대와 소망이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마찬가지로 우리도 거룩하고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로서 하나님이 과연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제사장 나라요 모델 나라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소유요 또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거룩한 도구요 통로로서 예수의 증인된 삶을 사시기를 원합니다. 선교적인 삶을 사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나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기대와 소원에 부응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가장 중요하고 먼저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하기 이전에, 어떤 행동을 하기 이전에 예수님의 사랑 안에 깊이 잠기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성이 예수님의 사랑 안에 깊이 뿌리 내리는 것입니다. 포도나무 가지에 붙어 있어야 계속적으로 자양분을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 안에 깊이 잠겨야만, 우리의 영성이 그 사랑 안에 깊이 뿌리 내려야만 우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포도 열매를 맺을 줄 믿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설교 드린 것처럼 행위 이전의 존재입니다. 율법 이전의 복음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이번 한 주 동안 하나님께서 내 삶에 행하신 귀한 일들을 묵상하시는 한 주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무엇보다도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피 흘리셨다라는 것, 내 대신 심판을 받으셨다라는 것을 깊이 묵상하시는 한 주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깊이 잠기시고 하나님과의 사랑에 푹 빠지시는 한 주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함께 나아가시기를 원합니다. 우리도 이스라엘 공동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기대와 소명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를 증거하는 예수 제자로서의 삶, 그리고 선교하는 선교사로서의 삶을 사시는 복된 한 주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들을 보내셔서 내가 받아야 될 그 심판을 대신 받게 하셨음을 이 시간에 다시 깨닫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믿음을 통하여서 내가 하나님께 다시 접붙임 바 됐음을 인하여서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고 선택하신 데에는 아무 조건이 없음을 믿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이 나를 향한 기대와 소원이 있음을 내가 믿습니다. 하나님, 한 주간 세상을 살 때 하나님의 자녀로서 내 출신에 걸맞는 삶, 내 신분에 걸맞는 삶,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성실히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